오늘은 친구 결혼식 사회를 보러 왔습니다. 걱정되네요. 오늘 처음이기도 하고 우리 중에 처음 결혼을 하기도 하는 거니까 잘 할 수 있을지 걱정이지만 그래도 친구 잘 가라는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서 잘 하고 오겠습니다. 실수 없이 화이팅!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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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오늘 사회자를 맡은 황윤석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아, 오, 오, 오. 코로나로 인해 참석하기 어려우신 상황에도, 그리고 날이 지금 눈이 많이 오죠? 그 눈이 많이 오셔서 지금 아, 오시기 힘든 상황에도 이 자리를 빛내주신 여러분, 그 하객 여러분께 신랑 신부 그리고 양가 부모님을 대표해서 감사 인사를 먼저 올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신랑 이십 년지기 친구 황윤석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그럼 오늘의 첫 번째 주인공을 모셔보겠습니다. 신랑 입장! 너무 크게 들려 소리가. 아니요? 뒤에서 하면 어떤지 한 번만 봐줄 수 있어? 맨 뒤에서.
하객분들 들어오시면 소리가 좀 먹혀요.
아, 그냥 이렇게 말하는.
네, 그 정도가 딱 좋은.
아, 네, 감사합니다. 한번 해볼게요, 오프닝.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잠시 후에 신랑분과 신부 양의 결혼식이 거행될 예정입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셨는데요. 코로나로 인해 지금 어, 방문해 주시기 어려운 상황에도 이렇게 자리를 빛내주셔서 신부 측, 신랑 측, 그리고 양가 부모님을 대표해서 감사 인사를 먼저 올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신랑의 지인, 이십 년지기 친구 황윤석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가득 담아서 서로에게 인사 나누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다음으로 혼인서약서 낭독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신랑 신부께서는 하객분들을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준비가 되시는 대로 혼인서약서를 낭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당신과 평생을 함께하며 항상 내 곁에서 힘이 돼줄 당신을 존경하고 눈 감는 순간까지 당신의 곁을 지켜주겠습니다.
나는 어떤 상황에서도 나의 편이 되어주는 사람, 이제 한평생을 손잡고 가야 할 사람, 당신과 함께함에 늘 감사하며 언제나 당신이 기댈 수 있는 편안한 그늘이 되겠습니다. 나는 평생 서로를 배려하고 존중하며
하루하루 더 살아가겠습니다.
지금 이 마음 변치 않고 당신과 영원히 함께할 것을 이 자리에 계신 소중한 분들 앞에 엄중히 서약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팔 일
신랑
신부.
박수 부탁드립니다. 신랑 군과 신부 양은 서로에 대한 신뢰를 바탕으로 오늘 친지 하객 여러분 앞에서 한평생을 함께할 것을 약속하였습니다. 앞으로의 두 사람 앞에는 기쁘기도 하고 때로는 어려움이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서로를 의지하고 격려하며 행복한 가정을 꾸려나갈 것을 맹세하였습니다. 이 두 사람의 약속을 바탕으로 이 자리에 계신 가족들과 하객분들 앞에서 두 사람이 부부가 되었음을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팔 일 사회자 황윤석. 어, 지금 신부 측 부모님 앞에 신랑과 신부가 서 있는데 지금 흘리는 기쁨의 눈물만큼 앞으로도 기쁜 마음으로 건강하게 오래오래 잘 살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어머님 아버님 한 번씩 일어나셔서 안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laughs> 네, 다음으로 신랑 측. 어머님 아버님, 저 벌써 이만큼이나 컸습니다. 이제 결혼을 앞두고 있고 제 옆에 이렇게 아름다운 신부와 같이 이제 곧 부부의 연으로 이 버진로드를 나가면 이제 부부의 이름으로 인생을 살아가게 될 텐데, 지금까지 키워주신 은혜 잊지 않고 앞으로도 지금까지 배운 지식 그리고 은혜 배워가면서 저도 앞으로 그렇게 역경을 헤쳐나갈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희가 앞으로 또 힘들어할 때마다 다시 한번 더 도움을 청하고 그때 또 열심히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제 옆에 있는 신부 손에 물 안 묻히고 열심히 사랑하면서 앞으로 잘 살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박수 주세요. 네, 이제 신랑 신부 다시 단상 중앙으로 오셔서 하객분들을 보고 앞으로 서보겠습니다. 신랑과 신부가 양자를 대표해서 하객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신부가 많이 울고 있으니까 박수로 한번 응원해 주시는 건 어떨까요? 감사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행진. 자, 길 끝에 서주시고 입맞춤 십 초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박수로 맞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